그랬더니 티비가 아니고 무슨 영화가 나오더라고. 미국 영화가. 영화가 안 들리는 거야. 난. 난 뉴스만 들으면 되는 줄 알았거든. 장면을 다시 보는 수가 없을까? 그래서 극장에 가서.
어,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
아, 물어보는 거지 뭐. 경찰관이 수사하듯이.
이제 그렇게 열심히 막 공부를 하셨어요. 그다음에 그 다시 존슨데이를 만나신 거예요.
못 만났지.
아, 그래요?
아, 이게 다 그때 그러면은 그 재수하시면서 다 깨달으신 거예요, 이게?
그 다음에는. 그렇지. 뭐 재수생이라고 그러고 사실은 재수 공부도 안 하고 내가 도 닦는다고 산에 올라가 있을 때니까 그때가.
그러니까 굉장히 예전에 그러니까 깨달으신 거네요. 실제로 영어 수업을 학원에서 하시기 전에.
내가 열아홉 살 때.
그러니까요.
음,
열아홉 살 때 산에서 도 닦는다고 그러다가 내려왔을, 내려와가지고 일주일만 내려갔다 온다 그러다가 영원히 여기 붙들려 버린 거지.
어,
제가, 제가 궁금한 거 서점에 가셨다. 그러다가 리- 그 레코딩 디바이스를 사셨다. 그러다가 newspaper 구독하셨다. 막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히 뭔가 호기심이라기보다 의지력이 진짜 어디서 나오신 건지 너무 궁금해요.
음, 열정, 그,
아니 왜냐면 중간에 포기할 만한 포인트잖아요, 그게.
그쵸.
근데 그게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으니까. 내 기억에 영어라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거든. 내 기억에는 학교 다닐 때 그냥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건데 <laughs> 뭐
음,
음.
그렇게 어렵니? 그랬더니.
그러니까 저희들이 생각하는 영어는 진짜 그냥 막연하고 어려움을 느끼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정철 선생님은 아 이거 좀만 하면은 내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마인드로 조금씩 조금씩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좀 말이 이런 거
예, 예, 예. 어,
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한 영어는 내가 별로 어려웠던 기억이 없었어.
거죠.
그냥 보면 되고 읽으면 되는 건데 뭘 그렇게 어렵냐. 그런데 딱 대화가 안 통하니까 확 열이 오르더라고.
<laughs>
아니,
자존심을 자극한 거네.
예.
야 이게 뭐야 이거. 까짓 거 내가 도사 될 사람인데.
어, 어,
어? 나는 한 일주일만 하면 되는지 알고 달려들었다니까. 일주일만 하면 되는지 알고 달려들었다.
음,
약이 오르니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고지가 저기다. 그러고서는 그게 뉴스 알아듣는데 한 일 년 걸렸다고.
야,
그 나중에 얘기들 들어보니까 뉴스 듣기가 제일 어려웠다고. 뭐 딴 사람들 그런데 왜 그러냐 그래서 시사 용어가 많이 들어가서.
음,
저는 아직도 영어 뉴스 좀 힘들어요.
어.
그래요.
예.
뉴스만 하면 되는지 알았어. 근데 그러다가 우연히 티비를 틀었는데 그때 미군 방송에서 티비의 뉴스는 어떤가 그러고 들어봤어요. 그랬더니 티비가 아니고 무슨 영화가 나오더라고. 미국 영화가. 영화가 안 들리는 거야. 난. 난 뉴스만 들으면 되는 줄 알았거든.
어, 또 다른 관문이 생겼네요.
아, 어떡해.
어,
어이씨, 영화가 안 들려 그래.
근데 다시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뉴스는 내 녹음을 해서 들었는데 영화도 이제 녹음기를 대고서는 녹음을 한 다음에 들어봤는데 진짜 모르겠더라고. 장면이 뭔지를 알아야지 이게 들리지. 장면을 다시 보는 수가 없을까? 그래서 생각이 난 게 이제 극장에 가자. 처음에는 좋은 극장이었어. 단성사에서 그때 무슨 미국 영화를 하더라고.
오,
그래서 가서 아침부터 가가지고 열 시인가 뭐 하는 거 하나 보고 그 다음에 앉아있다 또 보고 앉아있다 또 보고. 그래서 한 서너 시 하는 것까지는 다 봤는데 그 다음에 와서 자꾸 일어나라 그러는 거야. 그 손님 없을 때는 그냥 놔뒀는데 그게 안 되겠더라고.
어,
그 개봉관은 비싸기도 하거니와 자꾸 쫓겨나. 생각해 보니까 이게 싸구려 극장에 가면 괜찮을 것 같아.
음,
그래서 내가 단골로 다녔던 데가 그 파고다 극장. 지금은 낙원 극장인가? 옛날에는 낙원 극장이라고 그랬었거든.
어,
싸구려만 디립다 돌리는 극장이 있어. 근데 중국 영화 할 때가 있고 저 미국 영화 할 때가 있어요.
음,
그게 잘 봐야 돼.
음,
그래서 미국 영화 하는 데를 가면은 이게 영화를 한 군데서 하잖아. 그러면은 사흘 동안 해. 사흘 동안 하고 그다음에 <laughs> 영화가 바뀌어요.
어,
근데 나는 또 더 들어봐야 되잖아.
그쵸, 그쵸.
그게 알아보니까 그게 낙원극장에서 하고는 동대문극장으로 가고 그 필름이,
아, 아, 넘어가요?
아.
이렇게
필름이 동대문극장 가고 동대문 끝나면 오스카 극장, 오스카 극장 끝나면 어디 이렇게 필름이 돌아댕겨. 그럼 난 거기 따라가는 거야.
<laughs> 필름 따라가시네요, 그냥.
그런 건 또 어디다가 여쭤보시는 거예요?
영화관에서 물어봤지.
어,
영사 기사한테. 처음에는 영화관에서 나보고 야, 좀 이상한 놈이다. 어?
진짜 독특하긴 했겠어요. <laughs> 그래서 저- 왜
어.
<laughs> 학생이 와가지고.
쟤는 이거를, 이거 학생이 와가지고, 예,
아니 <laughs> 공비처럼 생긴 놈이 오죽 깨지재하겠냐. 어? 시커멓고 깨재재하고 머리는 산발을 하고 그런 녀석이 도시락 싸들고서는 이렇게 와서 그거 듣고 나중에는 거기 저 매점 여직원들하고 같이 점심 먹고 그랬다니까.
거의 직원이 되셨네요.
<laughs> 친해져가지고. 그 나중에는 그 영사기사하고도 친해져가지고 영사기사 내가 녹음기를 들고 다니면서 녹음을 해. 녹음을 홀에서 녹음하면 안 들어가요.
음,
왕왕왕왕 울려가지고. 그래서 스피커에다 갖다 대고 녹음했는데 왜 그러냐 그래서 내가 영어 공부하는데 이거를 녹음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아 일로 갖고 와봐 내가 해줄게.
야,
영상기에다가 줄 꽂으니까 그냥 들어가더라고.
야,
그래서 깨끗하게 녹음을 했지. 그러고 나서 뭘 하느냐 그래서 내가 이거 듣고서는 받아 적는다고. 그랬더니 영사기사가 그러대. 아니 뭘 받아 적어. 그 대본 보면 되지. <laughs> 그래서 아니 대본?
아,
나는 대본이 있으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안 했거든. 아, 그 대본 어디서 구하냐고. 대본 좀 내놔보라 그랬더니 자기네는 없대. 자기네는 필름 온 거 돌리기만 하지. 그 어디 가면 있냐 그랬더니 그 영화사, 그거 수입한 영화사에 가면은 여기 자막 번역하는 데 썼던 대본이 있을 거라는 거야.
음, 아,
그래서 또 내가 자막 <laughs> 그 영화사를 찾아갔지. 찾아가서 담당자를 좀 보자고 그래요. 대본을 좀 찾는다 그러니까 나보고 미친놈인가 그러고 쳐다보다가 아, 대본은 뭐 하려고 그러냐고. 그래서 내 영어 공부를 하는데 내 이게 필요하다고 그랬더니 글쎄 그, 그게 한 이십 년인가 몇십 년 전에 수입된 영화인데 예를 들면 워털루 브릿지 이런 거는 흑백 영화거든.
음. 어.
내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로버트 테일러하고 비비안 리 나오는, 아, 아주 기가 막히지. 그걸 어디 가서 찾냐 그러는 거야. 자기네는 모르니까 수입한 영화사를 찾아보래. 그래서 수소문을 해서 수입한 영화사를 찾아갔지.
음.
그래서 그, 그 영화 대본 좀 내놓으라고. 그래.
그때 당시에 그런 걸 찾아다니는 거가 인터넷이 없었을 때니까.
그쵸. 그냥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.
없었지. 아, 물어보는 거지 뭐. 경찰관이 수사하듯이.
그 열정은 진짜 어마어마하신.
그렇게 찾아갔어.
몇 날 며칠이 걸렸을 거 아니에요.
그렇죠.
이렇게 물어봤지. 물어봤더니 안 된다고 그러는 걸 갖다가 일로 좀 나와보라 그래서 동태찌개에다가 소주 한 잔 먹이고 담배도 몇 갑 찔러주고 해가지고, 어.
<laughs> 어, 로비를 많이 하셨네요. 아.
그리고 아, 이 형님 나 좀 도와달라고, 내 영어 공부하는데 필요하다고 그래, 그래. 그러라고. 그러고서는 그 대본이 이만해, 이만해.
어,
아, 그거를 받았는데 이렇게 열 오니까 내가 그렇게 알아듣지 못해서 애쓰던 것이 까맣게 이렇게 인쇄가 돼 있는 거야. 야, 진짜 감격스럽더라.
진짜 알턴이 빠진 느낌이 있어요, 진짜.
어, 진짜. 내가 왜 고생을 했는가 하면은 극장에 가서 이렇게 들으면서 뭔 소리인지 몰라가지고 나중에는 작전을 세우기를 자막이 나오는 걸 보고 영어로 내가 번역을 해서 그 소리가 나올 거라고 기대하는데 세상에 들어맞는 경우가 거의 없어.
음,
어,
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막이 엉터리야.
아, 아,
제이의 창작이야.
새롭게 창조하네요.
왜냐하면은 그렇게 길게 말하는 거를 몇 자로 헐래니까 예를 들면은 뭐 당신과 나하고는 뭐 젊었을 때부터 꿈이 다르고 뭐 그래서 우리 헤어져야 되겠다 그러면 자막에 뭐라고 나오는지 알아?
음,
우리 헤어져.
아, <laughs> 용건만 간단히.
그냥 그러고 나와. 예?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. 사람들이 그거 보고 막 눈물 흘리고 그런다.
어,
근데 이게 있는 거야. 그래서 아, 이거 귀중한 자료니까 말이야. 사흘 내로인가 며칠 내로 도로 갖다 자, 자기가 원위치 넣어야 된대. 아, 근데 그 당시만 하더라도 복사라는 게 없었어요.
음,
그 대본을 쓰려고 그러니까 속도가 느려서 안 되겠더라고. 그래서 내가 타자 학원에 가서 그 자리에서 타자를, 영타를 배웠다.
오, <laughs> 대본을 제대로 하- 보고 공부하기 위해서
와,
영타, 영타를 배워서 영타 자판을 익혀가지고 조금 연습하니까 되겠더라고.
타자를 또 공부하시는.
복사기가 없어가지고.
음,
복사기가 없어서 타자기로 처음에 툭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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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솜씨인데 나중에 뭐 몇 시간 지나니까 바라라라 타자 학원에서 놀래더라고.
아,
아니 어떻게 이렇게 치냐고 그래.
오,
그리고 타자를 해서 이틀 만에가 타자해서 갖다 줬지.
와,
이야,
근데 대본의 거를 다 타자를 할 필요가 없어요. 대사만 쓰면 되거든 나는.
음,
근데 대본을 보면 뭐 그 장면 설명이 다 나와 있어. 뭐 누가 앞으로 걷어간다, 거기에 자동차가 나타난다, 불빛이 번쩍인다, 뭐 이렇게 쫙 영어로 이렇게 장면 설명이 쭉 나와 있어.
지문도 있고 뭐. 어,
나중에는 울면서 타자했어. 그 대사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.
어.
그래가지고는 집에 가서 그거를 놓고서는 내가 몇 달 만에 통째로 다 외웠다. 통째로. 영화관에 가서 내가 대사를 했어. 아주 변사처럼. 통째로.
최고의 배우들과 대화하셨네요.
아, 그 상대로. 그 하다 보니까 그게 우연히 이제 영어 선생이 된 거야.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뭐가 있었던 것 같아. 그 영어 선생이 내가 해야 되는 건지 알았더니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거야.